에이. 안녕하십니까, 산과여울입니다. 자, 오늘 강일로 나와봤습니다. 강일. 한탄강 상류 쪽으로 올라왔는데 물색은 아주 맑아요. 물색은 아주 맑고 깨끗합니다. 아직 부유물이 약간씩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물색은 맑고 낚시하기 참 좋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단체로 대여섯 분이 제가 들어가고자 하는 자리를 제가 오자마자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안 가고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반대편. 쏘가리가 저쪽으로만 타는 법은 없고, 그리고 제가 사람들이 저쪽으로 몰릴 때 제가 한 번씩 이쪽으로 와서 낚시를 했던 경험도 있고요. 근데 여기는 미끌림 지옥입니다. 미끌림 지옥. 지옥 바닥으로 왔어요. 웜낚시로 시작을 하고요. 일단 지형을 어떻게 변했을지 모르니까 찍어 보고요. 그 다음에 minnow를 활용을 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innow도 가볍게 써볼 생각이에요. 오늘은 가볍게 써볼 생각이고요. 상황이 좋든 안 좋든 일단 제가 궁금해서 여기로 와본 거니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끌림 지옥, 지옥 바닥에 와 있습니다. 미끌림 지옥 바닥. 여기는 한 발자국만 더 나가면 좋겠는데 상당히 깊어요, 수심. 그래서 더 나갈 수는 없고요. 그냥 여기서 낚시를 하는데 미끌림 지옥입니다. 미끌림 지옥. 낚시하기 좋은 자리에서 여기가 좀 편하네요. 여기 좀 옮겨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며칠 전에도 북한강에 탐사를 갔었어요. 아, 꺽지 입질입니다. 꺽지 입질. 북한강으로 탐사를 갔었는데, 거기서 전에 유튜브 하셨던 분을 만났어요. 유튜브 하셨던 분을 만났는데 지금은 유튜브를 안 한다 그래요. 왜 안 하시냐고 물어봤더니, 유튜브에서 돈벌이도 안 되고 하도 사람들한테 욕을 많이 먹어가지고 유튜브 낚시를 그만뒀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들이 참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 포인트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쏘가리 낚시 방송하고 촬영하는 거 참 힘들어요. 남들보다도 몇 번씩 더 필드에 나가야 되고요. 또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매일 잡는 건 아닙니다, 쏘가리를. 그래서 동영상 올리기도 참 어렵고 한데, 여러분들 낚시 유튜브 하시는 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 힘 좀 많이 좀 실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숏 바이트 났습니다. 숏 바이트. 쏘가리 입질인데. 에이, 한 마리 나왔어요. 한탄강 쏘가리. 아, 이동을 하다 물에 빠졌어요. <laughs> 그래서 핸드폰을 껐더니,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준수한 씨알. 자, 전곡 50S, 전곡낚시마트 50S로 잡은, 자, 27급 쏘가리 한 마리 나왔어요. 아, 이동을 하다가 빠져가지고 지금 웨이더가 축축합니다. 축축해. 아, 돌멩이가 움직이는 돌멩이였어요. 밟았는데 홀랑 잡아서 홀랑. 아까 지금 다 젖었습니다. 다 젖었어요.
자, 전곡 싱킹 50S에 나온 준수한 27cm급 쏘가리, 한탄강 상류 쏘가리죠. 아, 이렇게 빠질 때도 있네요. 요즘 왜 이렇게 잘 빠지는지 모르겠어요. 자, 한 마리 왔어요. 쏘가리 한 마리 왔어요. 자, 또다시 전곡 50S, 전곡 낚시마트 50S로 나온 앙증맞은 쏘가리입니다. 앙증맞은 쏘가리. 아, 자, 오늘 자빠링만 하네. 자, 한 마리 왔어요, 또. 자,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자, 또다시 전곡 낚시마트 50S. 자, 앙증맞은 쏘가리 한 수 더 했어요. 어우, 따라오면서 뭅니다. 따라오면서. 야, 따라오면서 물었어요. 어우. 야, 따라오면서 물었어요. 따라오면서. 바로 앞에서. 이야. 야, 영상에 담겼는지 모르겠어요. 영상에 담겼으면 대박입니다. 대박.
자, 또 전곡 낚시마트 50S 귀여운 쏘가리. 아, 이쁘죠? 영상에 담겼는지 모르겠어요. 요 앞에까지 왔는데 한 마리 또 왔어요. 자, 보세요. 이번엔 사이즈 좀 됩니다. 왔어요. 자, 보세요. 자, 30 넘겠죠? 30. 자, 전곡 낚시마트 50S. 자, 50S. 훌륭합니다. 이쁩니다. 한탄강 상류 쏘가리 32 정도 나오겠네요. 32.